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풀볼 컨텐츠는 바로 요즘 스트리머분들 사이에서 핫한 이상형 월드컵을 제가 해볼 겁니다. 핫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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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때? 내가 하는 것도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겠지. 해보겠습니다. 이상형 월드컵. 자, 백군은 과연 이상형 월드컵으로 뭐 할 거냐. 미리 보기 이미지 변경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 브금은 세나 브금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미지 변경해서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 쳐봐요. 세나 쳐보라고? 세븐나이츠. 나는 아이돌 하고 싶은데. 핸드폰 게임이잖아, 씨. 뭐야. 잠깐만, 픽업. 이건가? 자, 여러분들. 비제이는 잘 모르고 배우도 잘 몰라요. 그나마 아는 게 이거거든. 아이돌? 여자 아이돌? 여자 아이돌밖에 모르는 게 강아지는 제가 잘 모르고, 어, 여행지 A, 아, 이건 좀 그래. 나 이거 몰, 아야, 어, 그래. 좀 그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삼십이 강. 적어도 백이십팔 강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 백이십팔 강? 백이십팔 강? 여러분들 백이십팔 강은 해야 하지 않을까? 치킨으로 갑시다. 뭔 치킨으로 가, 내가. 자, 여러분들, 자, 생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자, 백이십팔 강 가겠습니다. 자, 가자. 하나, 둘, 셋, Let's get it. 호! 티파니, 나 프리스틴이 누군지 몰라. 나 티파니 할래. 나, 나 소녀시대밖에 몰라. 내가 아이돌 진짜 몰라. 어, 해리다. 다이아는 그거 안, 걔 누구지? 다이아 있었네. 아는 형이 나왔었는데. 일단 해리 고를게요. 아는, 일단, 배, 여자 아이돌 할게요. 아, 에이오에이구나. 야, 미나네, 미나인데? 잠깐만. 야, 이름이 똑같아. 에이오에이냐, 걸스데이잖아. 근데 어차피, 세나 하나 이따 갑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그거. 정신 나감? 아니야, 나 빨리 할 수 있어. 미나, 미나 할게요. 뭐야, 안 넘어가죠. 어, 야, 모모네. 트와, 트와이스 대 우주소녀인데? 성소냐, 모모냐, 성소 모모? 야, 근데 나는 진짜 아이돌 잘 몰라. 아는 형이 보고 한 거야. 일단 성소 고를게요. 우주소녀가. 야, 아이유지, 솔직히 이건. 솔직히 이거는 아이유지. 삼십 분 걸린다고? 아니야, 더 빨리 끝나. 베리굿이 뭔지 모르고 구구단 고르겠습니다. 구구단은 들어본 적 있어가지고. 에이핑크 대 나인뮤지스. 에이핑크 갑시다. 야, 진짜 아이, 아, 어, 야, 모모랜드 뿜뿜 유행하지 않아? 모모랜드 갑시다. 뿜뿜 요즘 유행하던데. 베리굿 여자친구 갑시다. 왜냐하면 베리굿이 어딘지 모르겠어. 레드벨벳 대 에이, 에이프릴? 레드벨, 에, 레드, 레, 레벨이지, 솔직히. 근데 치킨 나오면 치킨 나온다고? 치킨 잘 안 먹어 근데. 다이아 대 우주소녀? 우주소녀. 우주소녀 나 근데 잘 몰라서, 다이아 잘 몰라서. 청하? 청하 요즘 그 롤러코스터인가 그거 하신 분 아닌가? 청하 골라야겠다. 잘 몰라 나도 잘. 현아 대 구구단? 갓세정이지? 인정? 어, 인정. 빨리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빨리를 위해서 서현 대 우주 설아. 나, 서, 나 소녀시대. 내, 나 땐 소녀시대지 솔직히. 근데 이엑스아이디 대 소녀시대? 소, 소녀시대. 내시나 끄끄. 난, 나 왜냐 아이돌을 잘 몰라. 어? 다비치 대 소녀시대야? 잠깐만. 내 친구는 다비치 겁나 좋아한단 말이야? 그럼 나 소녀시대 택하겠어. 트와이스 대 여자친구 트와이스. 아니 나 진짜 아이돌 진짜 몰라. 효성? 라붐, 라붐은 들어봤어. 예전 안녕 나왔기 때문에 그 어떤 배우, 어, 그, 거기 그룹의 한 명이 효성. 야, 트와이스 대 트와이스를 붙여놓네. 개쩐다. 사나, 사나, 사나 가자. 사나 가자. 어, 이엑스아이디 대 트와이스란 말이야. 그 그룹 대결인데 인정. 트와이스로 갑시다. 난 자, 진짜, 진짜 몰라 아이돌. 프리스틴 대 구구단? 구구단, 아, 저 구구단? 아, 구구단 들어본 걸로 갈게요. 지-, 진짜 몰라서. 제니, 아이, 다이아 대 에이프릴. 둘 다 모르던데 다이아 갑시다. 모바일 게임 갑시다. 뭔 소리야. 이거 지금 하나 할 거야. 지금 녹화 중이잖아! 설리 대 레나. 설리 갑시다. 설리지, 솔직히. 다솜 대 블랙핑크. 어, 나 땐 다솜이지, 솔직히. 러블리즈 티아라. 티아라야. 야, 야, 진짜. 야, 나, 나, 내, 제가 초등학생 때는 티아라 진짜 유명했단 말이야. 찌기 대 선미? 가시나 갑시다. 가시나 가자. 어, 애프터스쿨 대 리사. 블랙핑크 가자. 블랙핑크 가자. 우주소녀 대 소녀시대. 야, 소녀시대지. 야, 진짜 소녀시대지. 서지수, 미주, 러블리즈 대 러블, 야, 러블리즈, 러블리즈인데, 잠깐만. 색깔 좀 삐까번쩍한 걸로 갑시다. 소원 대 이엑스아이디지. 솔지지. 그렇지. 가창력. 어, 엘리 대 아이린. 아이린. 야, 레벨 진짜 대박이다. 초아지. 이게 탈퇴했다거나 그 은퇴한 사람들은 이게 안 뜨는구나. 조이 갑시다. 아이 예상합니다. 그룹 모르 알거나, 어, 어, 나 인정. 그거, 그거야. 나 노래 알거나 모르거나 하고, 그룹 진짜 모를 수 있어. 노래는 들어본 건 들어봤어. 나 때는 구하라지. 응. 나 때라기엔 좀 옛날 사람 같다. 웬디냐, 카라냐, 카라지. 크, 옛날 카라는 진짜 많이 들었는데. 찬미 대 엄지. 찬미 갑시다.
찬미 갑시다. 어, 지민. 아, 지민 고래 지민 다행이다. 에이오이 골랐는데 다행이다. 어, 잘못 고른 게 아니야. 나는 유리지. 소녀시대지. 에이핑크 대 나인뮤지션대 에이핑크 갑시다. 진짜 나 다이파 고르기 힘드네요. 나는 <laughs> 진짜 다 예쁘신데 근데 어, 이분 그 아이오아이 아닌가? 어, 맞나? 모르겠다. 어, 라붐 갑시다. 소유빈. 사십 살 아니야! 어, 야, 솔직히 이거는, 야, 나는 이거다. 트로피카나다. 가자, 트로피카나. 러블리즈 에이오이 갑시다. 야, 나 스무 살이야, 이씨. 뭔 소리야! 우주소녀냐, 헬로비치냐, 우주소녀 갑시다. 하, 에이치오티는 뭐, 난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어. 뭔 소리야. 어, 트와이스 갑시다. 아이, 비아, 비아레 뭔 소리야, 이건. 어, 오마이걸 대 김소혜. 요즘 게임 방송에서 이거 있었는데 재미, 되게 재밌으신 분이야. 이분 되게 재밌음. 어, 걸스데이냐, 티아라냐, 티아라 가자. 야, 나, 솔직히 말해도 돼? 나 마마무 진짜 짱팬이거든? 여러분, 저 진짜 마마무 겁나 좋아합니다. 아, 나 문별, 거기서 문별 제일 좋아해. 너무 좋아. 아, 랩 겁나 잘해. 아, 너무 좋아. 모모랜드 가자. 뿜뿜 갑시다. 아, 나 진짜 마마무 너무 좋아. 아, 진짜 짱팬이야. 제가 농담이 아니라 마마무 보려고 두 시간 반 동안 차 타고 왔습니다. 친구 꼬드겨가지고 불꽃놀이 보러 가자서 마마무 보러 갔어요. 아, 너무 좋아, 마마무. 아, 나 때는 애프터스쿨도 좀 잘겠는데, 구구나 갑시다. 마마무 너무 좋아. 아, 심쿵하구만. 아린, 아린, 누, 아린이라는 게 있구나. 블랙핑크 갑시다. 오마이걸 잘 몰라서 제가. 아, 사기꾼? 아니, 내가 진짜 근데 마마무가 음악 진짜 음색이 개쩔어. 사 인 사색인데 다 가창이 개쩔. 너무 좋아. 하, 근데 그 와중에 잘 모르죠. 근데 오마이걸 대 프리스틴 누구야 근데? 프리스틴 고르지? 누군지 몰라. 어, 여자친구 고를게요. 잘 몰라서. 제가 아는 형님 보고 <laughs> 고르는 사람들입니다. 어, 에이핑크 할게요. 이분 근데 게임 많이 하시던데. 잘 하시던데. 다현 고르겠습니다. 트와이스. 아, 사기꾼이야. 뭐가 사기꾼이야! 나연대 위키미키. 아, 아이오아이하고 트와이스, 트와이스 가자. 아, 곧 끝나, 곧 끝나. 에이핑크 갑니다. 연기 잘하더만. 마마무 가즈야! 아, 마마무 너무 좋음. 아, 당연히 마마무지. 하니, 하니 가자. 이엑스아이디다. 아, 로제랑 크리, 앱, 크리스탈, 크리스탈 가야 돼, 이건. 크리스탈 되게 예뻐. 음. 어, 내 볼빨간 잘 몰라서 레드벨벳 고르겠습니다.
어, 걸스데이 갈게요. 야, 왜 화사 없냐? 마음에 화사 없냐? 야, 나와라. 이거 맞는 게 나와라. 뒤진다. 일단 에이핑크 보겠습니다. 오케이. 육십 가강이네요. 티아라 태, 태연이지. 소녀시대지. 끝났어. 세나 니네 브이리. 아, 계속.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시 걸어주세요. 어, 초아합니다. 초아. 야, 왜 화사 없냐? 맞짱 뜨고 싶냐? 유리, 선희, 유리다. 소녀시대 가자. 소녀시대다. 나연, 나연 가자. 트와이스다. 장난하냐? 야, 어, 전효성이나 레드벨벳이냐? 레드벨벳 가자. 아니, 근데 화사 없냐? 장난하냐? 싶냐? 일단 소녀시대지. 역시 소녀시대지. 어, 트와이스. 트와이스 가자. 어, 다 예쁘다. 여기선 아이유를 안 픽한다면 안 돼. 응. 사나 갑시다. 사나. 트와이스는 가야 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욕먹어, 안 그러면. 야! 트로피카나 가자! <laughs> 트로피카나다! 야, 스트라이프 트로피카나다. 트와이스 갑시다. 아, 트로피카나 가야 됐어, 이건. 어, 솔지 갑시다. 이엑스아이. 솔지 가천이 개쩝니다. 노래 진짜 잘 불러요. 어, 해리 갑시다. 걸스데이. 트와이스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레이드 춘추 부탁. 어, 유나 갑시다. 여기서 소녀시대 가야 돼, 난. 한이 가자. 한이 노래 잘 부르더라고, 되게. 복면가왕 보니까. 어, 아이린 가겠습니다. 레드벨벳이 좀 더 제가 알기 때문에. 하, 카라지. 카라지. 내 세대는 카라지. 야! 마마무 가자! 야, 너무 너무 좋아. 아. 라붐 대 엑시. 이건 내가 안, 아는 형 본 사람, 음, 아, 백 퍼센트 일 등. 아, 그런가? <laughs> 아, 야, 너무 위화감이 없니? 박초롱, 어, 누가, 이분이 리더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는 형이 보니까. 이분이 리더였어. 아, 마마무 가자. 너무 예쁘다. 아, 대박이다. 가시나, 가자! 와. 한이, 레벨, 아, 레벨 가자. 그러니까, <laughs> 아니, 나는 별로 모르니까 내가 그 최대한 아는 걸로 가는 거야, 난. 다 예뻐, 근데. 게임 잘하, 이분 진짜 게임 잘한대요. 와, 거기 봤는데. 에이핑크 가자. 에이핑크 그나마 좀 더 잘하니까. 다솜 가자. 와, 너무 좋은걸. 솔라 가자! 어, 호호호호호. 찬미 대 리사? 블핑 갑시다.
어, 뭐야. 아, 거의 끝나는구나. 어, 티아라지. 티아라지. 얼굴 대결 아닌가. 아이돌 이상형 월드컵이잖아. 얼굴만 보고 따지는 게 아니야. 근데 다 예쁘잖아. 뭐, 마마무 되게 예뻐. 너무 좋아. <laughs> 내 스타일이 내 스타일인 거지, 그냥. 어, 얼굴만 보고 뽑는 게 아니라 내가 좀 더 잘 알아야 하지 않을까? 그렇죠? 인정, 인정. 아이오, 에이오에 가겠습니다. 근데 아재 방송. 뭔 아재야! 요즘 이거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 근데. 걸스데이 선미? 선미 갑시다. 가시나 가자. 도도하다. 야, 트와이스 내 붙었는데? 어, 지오 갑시다. 지오. 지오, 트와이스. 마마무 가자! 아, 너무 너무 좋다. 야, 다행이다. 이들, 내가 자꾸 트와이스끼리, 트와이스가 그룹이 많으니까 되게 트와이스끼리 붙는다. 사나 갑시다. 채널인데. <laughs> 야, 톡톡톡 가자! 톡톡톡, 트로피카나. 어, 슬기 가겠습니다. 레드벨벳. 어, 티파니 대, 아, 아, 오케이. 야, 소녀시대끼리 붙는구나. 하긴 소녀시대도 멤버 많으니까. 유리 가겠습니다. 복면가왕 대결 갑시다. 뭐 대결이야, 씨. 초아 대 윤보미. 아, 초아. 초아 가자. 다 예쁘다. 대, 다 예뻐. 어. 휘인 가자! <laughs> 아, 한이 가겠습니다. 와, 진짜 한이 복면가왕도 되게 잘 불렀어. 어, 솔라, 당연하죠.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카라지. 옛날 카라 되게 대박이었어. 인기가. 유나 가자. 욕먹는 건 아니죠. 자기 취향이, 그치? 아, 욕 안 먹지, 나. 아. 어, 태연이다. 태연, 태연이다. 이건 태연밖에 없다. 어, 리사 가겠습니다. 리사가 인기 되게 많더라고. 되게 예쁘긴 한데, 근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너무 어렵다. 아이린, 레, 유리, 아이린, 유리, 아이린, 유리, 아이린, 유리. 아이린! 아, 이게 되게 심오하다. 아, 휘인, 당연하죠. 너, 아, 너무 좋아. 후! 구하라, 하니, 구하라 가자, 구하라. 아, 손부리 쳤어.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문별이다. 이건 어쩔 수 없이 문별이다. 자, 여기 진짜 어려워. 잠깐만. 아, 트와이스 갑시다. 저 와이프 행복하다고 내가? 뭔 행복해. 어, 좋긴 좋아, 근데. <laughs> 더 예뻐. 자, 선미 가겠습니다. 가시나 너무 좋게 들었어. 유나 가자. 야, 이제 확 줄어드네, 사람이. 솔라! 야, 마지막이 너무 힘들 것 같아. 오우, 유나지.
잠깐만, 휘인이지. 잠깐만, 불안한데? 어, 어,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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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붙었어. 마마무 가자! 어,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상형 월드컵 하고. 이건 마마무밖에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 아, 가자. 솔라 가자. 어, 말스. Shut the fuck, man. 우와, 진짜 어렵다. 이 앱 모임, 앱이 아니라 이거는 컴퓨터입니다, 이거. 왜 이리 어렵지? 아, 야, 결승! 아, 그 솔직히, 아, 솔직히 그래. 마마 피장, 맞아. 진짜 마마 짱팬. 진짜 마마 너무 좋아. 아, 그래. 결정했다. 문별 가자. 아, 너무 좋아. 아니, 나는 문별 진짜 팬이거든요. 와, 오케이. 마, 마, 문별 됐습니다, 전 진짜. 와, 여긴 잘 나왔다. 이렇게 됐는데, 랭킹 볼게요. 랭킹 좀 봐야 할 것 같아. 아이린이 일 등이네. 이 위가 슬기고, 삼 위가 아이유, 사, 나연, 예리. 마마무 없냐? 아, 나 마마무 너무 좋아. 사이트 이름이 여기 픽, 픽유라는데 그냥 이상형 월드컵을 검색하시면요. 여기 게임 이상형 월드컵 만들기 여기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자 아이돌 이상형 월드컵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별 일 등이네요. 화사가 없는 게 좀 아쉬웠다. 화사, 화사도 되게 매력적인데, 근데. 그래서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